동에번쩍 가보자구.
안녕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야, 결제
여기에요. 기사님 여기에요. <laughs> 맛있겠다.
내가 검사 잘 너 동거 염색했냐? 걔 원래 자연갈색이야.
어. 나 근데 이번에 염색했어.
이게 자연갈색으로 보이냐? 이 씨발이야. 아, 염색한 거야? 어, 염색한 거지.
<laughs>
저는 좀 이따가 풀 메이크업 하고 좀 찍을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또 얼굴 마담이잖아요.
네, 그럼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피자 두 판은 사가야 되지 않아? 야, 결제 되는데 결제 좀 해줄래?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야, 진짜 꼬라지 봐라, 진짜. 야, 미치겠다.
존나 맛있겠네. 그럼 피자 값만 받을게요.
일해, 뭐해? 일 좀 해. 일 좀 하라고, 야. 이등영. 등영, 촬영 시작했어.
근데 이 각이 진짜 청소 안 해본 티가 나.
어.
간지가 안 난다고 해야 되나?
등영, 저기도, 저기. 진짜 청소 안 해본 티 난다.
눈 뜬 장님이야. 그 덩어리가 그냥 그대로 있어.
뭐해? 아니, 저기.
이거 아니야.
그렇게 할 거야? 진짜 들 거야? 동영상 안 끌 거야.
아니 그래도 수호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나도 도와줘야지.
이거 이제 그래, 그거라도 해라. 어차피 가면 일도 안 할 텐데.
야, 거북목 뭐야? 야, 저거 주민해라. 야, 저걸 주민해야지. 저걸 당겨야지. 야, 저 형님
야, 청년사업가다, 청년사업가.
건실한 사업가. 그 아까 했던 거 한번.
아, 우리 안 할 거야. 그러려고 일부러 많이 하는 거야.
진심으로. 야, 핫소스 좀 뿌려주면 안 되냐 근데? 너무 느끼해가지고. 근데 만약에 순살만 공격을 시켰다면
뭐 씨발 야 니들이 야 이 새끼들 내가 치킨 싸주자마자 존나 주워 먹었어.
뭐야? 물이 떨어져.
<laughs> 존나 웃긴 새끼들이.
그래서 여기서 안 먹는 거야.
<laughs>
먹고 왔어? 이 새끼들. 어? 야, 근데 그냥 후라이드는 왜 안 가져왔어? 그냥 후라이드.
어? 아, 가져올 거래.
진짜 미안하다.
아니 홈런걸 먹지 말고 이거 반할 거야 후라이드랑. 좋은 거 먹어.
아니 근데 맛있는데 많아.
오늘 후라이드랑 오리지널 안 갖고 왔어. 아 그만해. 아 진짜 족같다. 기분 개족같네.
너무하긴 한다.
오늘 좋은 날이니까 그냥.
좋은 날이다.
아니 공짜라 생각해서 그래.
아니야,
15만 원 생각해봐.
나 그럼 울지
진짜 이거
의사 플레이보이지.
쟤술 많이 먹어.
아까 뭐 의사랑 전화하는데 선영이랑 담배 피우고 있는데 무릎 꿇고 막. 아니 영상 통화를 하는데 무릎 꿇고 막 그러더라고.
말하지 말라 했잖아.
아 미안하다.
진짜 어려운 거야 이거. 아니 좋아해?
야 동건아.
좋아해?
근데 이거 못 쓰지 않아? 소리 다 들어가는데? 어차피 소리 안 들어가. 지가 그거 하잖아.
또 그 있어 자막 나와. 애새끼들 뭐 이상한 얘기 해가지고 무서운 것도 할게요.
28살이다.
동아 뒤에 뚜껑 열어야지 뚜껑. 너 전역한 지 너무 오래됐다.
안녕하세요.
아, 기름 냄새 오랜만이다. 야, 뭐 이러냐 진짜 연초부터.
투입! 투입!
성규 내가 너한테 단면 줬지?
담배 줬어.
근데 릴도 같이 있지.
한번 보여주시죠.
네.
지금 이거 몇 킬로입니까?
이거 120kg입니다.
<laughs> 네.
회원님 10개만 들어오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좀만 더 힘내시겠습니다, 회원님.
어휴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엉덩이가
차에서 도시락 먹을 겁니다. 축구할 거예요. 일단 오전에 헬스했고 이제 유산소로 풋살 2시간 뛰러 갑니다. 화이팅! 고!
이거 옛날에 트레이너 하던 시절에 다이어트 할 때 차에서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오랜만에 감성 나는군. 이건 틸라피아 어묵이랑 현미밥입니다. 현미밥 150에 틸라피아 200. 진짜 존맛이에요. 이거 와사비 간장 찍으면 진짜 맛있어. 먹어보세요. 그 퍼스트 홈페이지에 살 수 있어요. 찰순밥 추천 추천. 이거 황제 음식이긴 한데 비싸. 야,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맛있어 보여.
야, 우리가 진짜 잘 먹긴 한다. 자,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족밥이야 이거.
여기에요. 기사님 여기에요. <laughs> 누가 자꾸 욕하세요? 누가 자꾸 욕합니까?
저요, 저요.
<laughs> 넙니까? 원래 맛집은 이런 곳에 있어야지.
나 동건자리랑 똑같.
근데 원래 내가 파스타 먹으면은 원래 오일 쪽밖에 안 먹어. 오일 파스타. 어.
난 로제.
로제?
로제는 딱 무난하게 맛있는 것 같아.
난 4번.
안 가려? 군대 동기 한 3명, 4명 빼고는 이제 연락 잘 안 되는 것 같은데.
나도 3명. 한 명이 내 동창이어가지고.
아, 군대에서 그걸 만난 거야?
의경은 이제 지역 정해져가지고 충남 애들은 충남으로 가고.
나는 아직 연락하는 데 엄청 많아. 그 뭐지?
직업이 그게 안 되잖아.
그니까.
다른 직업 찾아보고.
이게 뭐야? 어. 어디 커피 맛 좀 볼까?
테스팅 좀 해볼까?
어, 막내들은 시작.
이런 것도.
뭐가.
<laughs> 서른이란 말이야.
어, 맞지. 서른이 사주는 커피. 야, 정호, 근데 너 진짜 일 안 하네?
응? <laughs> 무슨 소리야?
<laughs>
아, 무슨 소리야? 빨대 바로 뽑고 있는데.
가로채기. <laughs> 짐빔 이거 맛있어요. 짐빔 맛있어. 한잔 하시죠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술을
응. 조금 엄청 뜨겁는 것 같은데.
원래 나도 이런 맛이 아니야.
근데 원래 제가 하이볼을 잘 먹는데 이거 짐빔 하이볼이잖아. 안주집 가면 맛있어. 거기 내가 그래서 그때도 하이볼 먹었잖아. 이번에 일요일도 하이볼 먹었.
나도 하이볼 좀 좋아하는데 이거는 너무 탄산수 맛이 나.
그러니까
존나 버섯.
화나게 하네. 그럴 수 있지. 음식 나 양도네. 어, 맛있겠다.
맛있어요?
맛있어요. 아, 춥다. 졸리고 피곤하고 감기 걸렸어. 영상 못 찍었는데 외근 나왔다가 바지 찢어져가지고 바지 사고 바지 진짜 새로 샀어. 돈 아까워라. 바지 새로 샀어. 찢어진 바지, 찢어진 바지. 나약한 자요, 나약한 자요, 나약한 자요. 부자입니까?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
자, 자.
야, 얘들아 소주 준비하세요.
이유는 안 나와. 모르겠어.
짜.
자.
짜 102?
근데 진짜 알짜배기일 수도 있겠다.
아니
야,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마셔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시는 거 저녁하고 나서도 한 번도 안 마셨거든.
나 오늘 집에 갈라 그랬는데
어. 내가 볼 때 형
이거 맞죠?
철아 가다가 죽겠는데?
<laughs> 아니 이거
얼음을 잘못 넣은 거 아니죠?
이 정도면은
이거 소주지?
또 먹으라면 또 먹어 근데.
아니 이거 형이랑 명주는 꺾어 마셔라.
싫어.
아 형?
아, 너무 귀엽지, 너무 귀엽지.
동건이야 찍어라.
아니야, 저기 너가 찍어. 어?
짠하는 거 찍어야 돼. 짠하는 거. 뭐 영상이야?
영상이요.
찍고 있어요?
커트.
진짜 뭐야?
미치겠다.
아, 잠깐만, 이거 사진 찍고 싶어.